약간 이 미소가 우창현하고 좀 닮지 않았어요? 약간 하나 이렇게 딱 올리고 우창현 여유롭게 할 때?
이낙준 살리나요?
아, 저는 살렸죠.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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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네, 이제 곧 십이월이죠?
예.
곧이 아니라 이제 십이월이죠.
아니, 십이월 일일이에요 오늘. 정신 차려.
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laughs>
예.
아, 이거 악마 잡다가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정신 차려.
어.
하여튼 십이월 연말이죠.
예.
연말 연시에 누구랑 함께 해야 해요?
케빈, 케빈.
케빈, 케빈. 가족?
가족.
뭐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또 다시 심해지고 있는데 뭐 할 겁니까?
디아블로.
저는 좀 따뜻한 집에서
아,
음.
그 이불 뒤집어 쓰고 이렇게 오티티를 계속 보면서.
어. 오티티.
예.
어떤 ott?
제가 이거는 진짜 결제를 했어요. 저희
어, 저도, 저도, 저도 지금 보고, 실제로 보고 있어요.
어,
디즈니 플러스?
네.
저, 전
디즈니 플러스?
로키, 로키, 로키
디즈니 플러스.
아, 로키.
보고 있어.
한번 볼까요?
아, 한번 봐봐요. 아, 완다비전 있네.
음.
시즌 일에 삼 화까지 봤네.
어, 사 화까지 봤어.
어, 사 화 보고 있네.
사 화. 그러니까 사 화 보고.
음.
어, 구나.
마블 어마어마하죠. 뭐 우리나라 사람들 마블 너무 좋아하니까.
픽사 있죠.
픽사.
아, 디즈니가 진짜 큰 회사야.
이거는 뭐 애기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
다 있어.
스타워즈 있고.
아, 스타워즈도 있네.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 다 봤지, 나도.
그리고 이게 그렇게 극찬을 받더라고요. 만달로리안.
어, 이거 뭔데요?
이걸 꼭 보라고. 이게 정말 최고다, 디즈니 플러스는.
그래?
어, 그 얘기가 지금.
이거는 봐야겠네, 그러면.
그냥, 어.
봐야겠네.
그리고 저는 놀란 게 그게 돼. 심슨이 돼요, 심슨.
어, 그러네. 심슨도 있네.
심슨이 디즈니 플러스.
음.
와, 씨, 없는 게 뭐야, 그러면은.
어, 없는 게 없고 그런 컨텐츠만 아니라 다큐.
아, 내셔널 지오그래피 좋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제가 다큐멘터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네, 이거 다큐멘터리 보면 여러분 작가 할 때 되게 좋습니다.
어, 그런 게 도움이 돼요?
어.
여기서 들어오는 썰들이 많이 많이 풀어놓기가 되게 쉬, 좋아요, 이게.
어,
음.
뭐 이렇게 워낙 많은 데다가 이제 우리나라 오리지널도 나오거든요.
아바타도 있어. 우와.
우리나라 오리지널 뭐 나오는지 알아요?
우리나라 오리지널 디즈니 나와?
어, 우리나라 오리지널을 여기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다프 디즈니? 다프?
아, 망상, 망상하지 말고.
다프. 다큐멘터리?
강풀 원작 웹툰인 무빙.
어, 무빙!
그게 지금 여기 제작 중입니다.
아, 근데 그 무빙은 그게 커요. 그 스케일이.
어, 맞아. 스케일이 엄청 커.
왜냐면 그 초능력자들의 싸움 이야기거든요.
어, 초능력자들이 나오는 거거든.
어.
음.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허씨, 디즈니 플러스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음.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정확히 알아요. 제가 이거 결제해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보니까 월 구천구백 원이고
아, 어,
음.
연으로 하면 구천구백 원 곱하기 십일을 해야 되는데 연으로는 구만 구천 원.
그쵸.
오.
오, 연결제가 더
두 달, 두
예.
싸구나.
달을, 두 달 공짜로 주네?
어. 그래서 지금 최대 네 개 기기 가능해서 저랑 지금 여동생 그리고 또 집에 있는 티비.
어, 어,
여동생 둘은 주로 뭐 패드나 모바일로 많이 보고 네 개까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좋다, 그거는.
예, 예.
음.
오늘 저희가 할 거는 근데 우리가 갑자기 이십사 시 할 수도 없고 마블 초능력은 가능한가 이런 거 얘기하기도 좀 어려워서 의학
네. 할 거면 뭐 의학 드라마 해야 되는데
네.
드라마 그레이아나토미.
있나요? 오?
아, 그레이 아나토미 그 병원에서 연애, 병원에서 하는 연애물로 제일 유명하죠.
아, 그레이 아나토미 있습니다. 그쵸.
<laughs> 어.
이게 벌써 시즌 몇 개 나온 줄 알아요? 어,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리뷰하는 게 시즌 십오야?
어, 십오예요. 근데 십칠까지 나왔어.
와.
여기엔 십칠이 있습니다.
와.
십칠 공개예요.
그럼 오늘 저희가 리뷰하는 게 아, 시즌을 어, 어,
제가 이제 골라봤어요. 어, 뭘 해야 재밌을까?
음.
우리가 연애하는 얘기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좀, 아,
할 수 있지, 왜?
에,
이게 좀 잘 우리가 썰을 풀 수 있는 뭔가 이런
어.
어,
의학적인 에피소드가 있는 걸 골라야겠다.
어, 좋겠다.
시즌 십오의 삼 화.
오.
오,
이게 한국 제목은 본능이라고 돼 있네요.
본능, 어,
아, 약간, 연- 약간 연애 같은데?
아, 아니, 아닙니다. 본능이라고 돼 있지만 아니에요.
예,
여기서 말하는 본능은 그거예요.
어.
그러니까 의학교육 받다 보면은 우리가 본능을 버리고 뭔가 다른 걸 해야 될 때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피를 보면 움츠러들게 돼 있는데
어,
어.
그러면 안 되잖아.
맞아.
약간 그런 얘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음.
거두절미하고 그레이 아나토미를 한번 봐볼까요?
가봅시다.
이건 사실 헬프님들이 요청도 많이 했어요.
한번 볼게요.
워낙 뭐 의학,
그러니까요. 사실 레전드거든.
유명하지.
의학 드라마
유명하지.
야, 뭐 이알, 그레이 아나토미, 뭐 하우스
중에는 진짜 유명한 음, 하우스
예.
이 세 개가 사실
삼 대 천왕이야, 삼 대 천왕.
시즌 십칠까지 나왔다는 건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예요.
어, 인기가 너무 많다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한번 봐볼게요.
한번 보죠. 예.
봅시다.
자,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어? 애가 과장됐어?
아, 얘가 과장이 됐어요.
와, 쟤 레치 인턴이었는데?
인턴이었는데 이제 과장이야.
와, 와, 그 사이에
이제 과장이고 환자한테 나쁜 소식을
와.
와,
담담하게 전할 것. 불확실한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말 것. 이 포커페이스를 배우게
어, 이런,
멈추,
되잖아요.
이런 게 병원에 붙어 있네요.
멈췄어요?
어, 이런 거를 배우게 됩니다.
그쵸? 어, 음,
사실 우리가 수련 과정을 하다 보면은 내 예전의 모습을 좀 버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특히 환자 앞에서.
맞아요. 예.
똑같이 당황스럽지. 환자 안 좋아지면 당황스러운데 그거를 의사가 어씨 어떡하지 이러면은 진짜 큰일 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거거든.
어,
병원에서 가운을 걸치는 순간 약간 포커페이스를 장착하게
예. 예. 예.
맞아.
되니까.
사실 그 슬픈 소식을 전할 때도 원래 배우기로는 오히려 굉장히 담담하고 조금 현재 상황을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좀 이야기해 주잖아.
어, 그렇죠. 그렇게 해줘야지.
감정에 매몰되지 않게.
예, 실제로는 오히려 그런 마음들이 드러날까 봐 좀 더 강하게 방어를 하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억, 억제하는 느낌이
억제하는 것 같아요.
음.
있어요, 확실히.
앞으로도 또 가야 될 길이 있잖아요. 나쁜 병을 진단을 받아도
음.
맞아, 맞아.
이 의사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 막 그 사람이 울면서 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한다 그러면 신뢰를 못 할 것
음. 그러니까 가,
어, 좀
같아요.
같이
그렇지.
어.
좌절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지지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좀
그럴 것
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같아요.
앞으로는 끌고 나가야 되는 거니까,
선생님들. 예.
좀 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실.
예.
그런 부분들.
그렇죠.
예.
기술 시간에 이제 tabletop 이거 무궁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하는데 나무 토막이 날라왔대요.
아, 어, 학생인데,
근데 원래 응급실이 제일 정신없어지는 순간은 이런 외상 환자들이 올 때죠. 막 검사 다 해야 되고 막
어,
음.
그 어딜 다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의식이 있음에도
그래서
헉!
아, 손이
오셨는데 절단
절단 환자가,
잘렸네.
환자야.
아이고.
중지의 약지?
의식을 잃었대. 그러니까 사실 이, 이 이전에 이미 더 심각한 상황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아.
왜 이 사람이 의식 소실이 되었는가. 그러니까 이제 이 응급실은 정신이 없겠지.
음.
정신이 없을 거야.
맞아, 맞아.
근데 하나 더 왔어 지금 앰뷸런스가.
어?
아까 그 사고에서 다친 게 둘이 아닌 거야.
아, 둘이 아닌 거야?
어, 하나 더 있습니다. 톱날이 가슴에 박혔어요 지금. 처치실 비워야 되죠. 이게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와, 씨.
어때요?
지금 응급실에서 이렇게 외상 환자 막 몰려올 때 경험 다들 있으시죠?
장난 아니다. 예.
그쵸.
있죠. 멘붕이 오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음, 셋 다 인턴 때 그런 일을 겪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우리는 프로페셔널하지 않았어,
응급실에서.
어, 이 에피소드의 주인공이 사실 인턴이거든?
그렇게.
그래서
아,
어,
얼마나 정신이 없을까 인턴이.
음,
근데 그 와중에도 사실 인턴이라는 말로 핑계를 댈 수 없는 상황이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환자는 한 번의 기회밖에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치. 예.
음.
병원에서는 특히 실수가 잘 용납이 안 되는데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음,
저런 상처 보면 누구나 다 두려울 거예요.
두렵고, 그리고 인턴은 정신이 없지.
무섭고. 예. 맞아.
하라는 거 막 하고 막 저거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예.
맞아.
없잖아요. 그 와중에 이제, 이제 누가 봐도 경험 많아 보이는 의사들이
어,
와, 애관.
들어와서 액와동맥, 겨드랑이 동맥에 이제 톱이 박혔죠.
아, 씨, 저거 어떻게 하냐?
근데 이거는 혈관 조영술, 그러니까 허벅지로 이제 뚫고 들어가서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수술로 열기에는 좀 너무 힘-, 힘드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피가 빵 터지겠죠.
저 빼는 순간 터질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 환자도 많다고 그러고 약간 누가 휴가를 갔어. 그래서 그러니까 더 바쁜 거야 평소보다.
음, 저는 톱이라고 해서 또 응급실에서 근무했던 게 생각나는 게 이게 마트에 있는 그 고기 써는 그 톱 있잖아요.
아씨, 빡셀 것 같다 케이스.
거기에 절단된 분도 뵙고, 지하철에 다리 절단된 분도 뵙고, 어, 좀 실수로 떨어져가지고.
와. 아. 아.
그래서 좀 진짜 응급실 보면은 인턴은 진짜 초보 의사잖아요. 그런 경험이 많지 않은데, 어, 그런 장면을 보면, 어, 약간 소름이
정신 없. 맞아, 맞아.
확 돋아.
확 돋을 때가 있어. 어,
진짜.
그, 어.
그렇지만 그냥 또 정신없이 또 해야 되니까.
근데, 근데 가서 또 채혈하고 드레싱하고 해야 되잖아.
어,
지금 이렇게 정신없는 와중에 코피 환자가 하나 왔어요.
어,
이렇게 딱 맞고 걸어 들어왔습니다.
응, 응.
인턴 보세요. 웃지?
음.
어, 강남에 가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딱 봐봐. 막 톱, 톱에 박힌 환자 보고 막 액와 환자 해가지고 뭐 수술방 들어가고 하고 있는 와중에 코피 환자가 왔으니까 어, 엄청 자신 있잖아.
저도 이럴 것 같아요. 좀 자신 있게 웃으면서 얘기하잖아. 어, 이 정도는.
그러면서 뭐 코카인이라고 그냥 확신을 하고 그냥 가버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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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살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뭐 이 상황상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맞아. 그리고 인턴이고.
음,
어, 인턴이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질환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음. 그리고 자연스럽게 처치하는. 어.
몇 가지 되게 크게 잘못된 게 있거든요.
어?
코피 환자를 처음에 봤을 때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어.
몇 가지 구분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오.
하나는 원래 앓고 있는 질환 중에 혈우병이라든지
음, 음,
아.
피가 잘 원래 안 멈추는 사람이라면은 일반적인 코피라도 반드시 지금 멈춰야지.
어. 약간 혈액 응고에 문제가 있는.
어, 이렇게 피나는
음,
어.
시간이 이미 지연이 된 사람들은 이거 멈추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아, 그 뭐고.
또 하나는 입안을 봐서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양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음, 콸콸콸 나오는지.
어.
어, 지금 이렇게 잡아서 고개를 숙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앞에서 하는 코피는 뒤로 잘 안 넘어가요. 근데 내가 뒤를 봤는데 피가 넘어가고 있다.
음,
그러면 코피의 발원지가 뒤인 거야. 뒤는 보통 동맥이거든요.
어, 그렇네.
이런 경우는 정말 잘 봐야 돼요. 근데 지금 인턴은 그걸 안 하고 일단 갔습니다.
예.
바쁘니까. 가, 어, 걸어 들어왔고, 뭐 사실 인턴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지금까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걸어 들어왔으니까 또, 예,
지금 이제 과장님한테 noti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톱니가 막힌 환자는 수술 중이고, 뭐 경찰은 뭐 교사 뭐 검사를 확인해 달랬고, 코피난 환자는 제가 처리했습니다.
처리했다.
저 인턴이지?
어, 그래서 코피난 환자는 그냥 한마디 쓱 하고 넘어갔고, 과장님도 코피 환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
그냥,
왜냐면 이 사람이 지금 오늘부터 과장이거든.
음, 아, 가장,
오늘부터 과장이야.
아, 약간 좀 정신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과장도 정신이 없고 인턴도 정신이 없어요. 어, 등록번호도 안 알려주고 그냥 대강 뭐 코피 환자 제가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noti를 했어. 저는 여기서부터 인턴이 크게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좀 어, 출혈량도 안 봤어.
출혈 양을 진짜 봐야 되는데 왜 출혈 양을 안 보여줘?
그냥 봤어. 이거 씨 우리 병원이었으면 인턴 이거 죽었어. <laughs> 이제 과장님 또 지금 배회하죠.
어.
초임 과장이라서 지금 정신 없어. 바빠 지금.
어슬렁 어슬렁. 아, 덤.
인턴 지금 나타났어. 이건 뭐 또 다른 얘기입니다. 뭐 또 뭐 여러 가지 noti를 해. 막 바쁘다 막.
아, 근데 과장님도 바쁘다, 놀, 왜 이렇게 노티 엄청 많이 듣네.
어, noti가 엄청 많아.
얼굴, 얼굴이 약간 좀 하, 빨개져 상기됐는데?
어, 아니 그리고 뭐 인턴 지금 막 noti 엄청 하고 뭐 과장님 인턴 기분이 좀 나빠 또.
<laughs>
신임 과장이라 날 무시하나?
음.
이러면서 막 그러고 noti를 십 초 동안 발라발라발라 하고 갔는데 이제 코피 얘기는 없어요.
근데 뭐, 아까 코카인 얘기 하잖아요. 막, 근데 코카인을 많이 쓰면 코피가 나요.
어, 어, 그거 하는 거.
코카인 하잖아요.
어, 어,
이게 코로 점막을 확 자극해버리기 때문에 급성으로 사용한 경우에 코피가 날 수가 있어요. 혈관이 확장이 돼가지고.
응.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선 전혀 중요하지 않게 다루는 질환인데 미국에서는 되게 중요해.
그렇겠네. 미국 워낙 약물 중독이 좀 많죠.
어, 워낙 많으니까. 그 교과서에는 나와요. 근데 저는 이제 코카인으로 인한 그 코피랑 비염이 교과서에 얘기가 있는데 진단명도
못 봤을 것 같아.
음.
기억이 안 나요. 한 번도 못 봤거든.
음, 그랬을 것 같아요.
볼 일이 없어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볼 일이 없지.
어. 인턴 이제 또 웃으면서 나타났어요.
아, 또 이렇게
약간 이 미소가 우창현하고 좀 닮지 않았어요? 약간 하나 이렇게 딱 올리고 우창현 여유롭게 할 때. 그 환자분 앉아 있고요.
뭐가 이만하면 돼. 하나, 와, 저,
아직도 입에서 피 마시는, 이게 되게 중요한 사인이에요.
아직.
코가 피가 뒤로 넘어가고 있다고. 괜찮아 보이는데 원래 누르고 있으면 잠깐 피가 안 납니다.
헉?
근데 뒤로 나죠 피가.
오!
코피가 앞으로 안 나오죠.
이비인후과나 신경외과 호출.
음, 왜냐면 저 경우에는 이 뒤에 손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전문의 불러주세요, 그러네.
후두부 출혈이래. 후두부 출혈인지는 어떻게 알아?
아, 왜 수술한 거?
수술 중, 어,
저 의식, 의식 흐려진 것 같은데?
어, 어, 의식 없어졌네.
헉!
왜냐면 지금 기도, 기도 막은 거야.
와!
피가 나가지고 기도를 막은 거예요. 아는 게 없죠, 이 사람.
피검사도 안 했지.
아, 하나도 안 했어.
의대 나오긴 했어?
기본 검진도 안 하고 그냥 맞고만 있어.
기본 검진도 안 했어요. 검사 지시가 없었대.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와!
아,
다섯 시간?
음.
와, 안 보인다는 건 지금 이게
야, 이미 피가 나가지고 여기를 다 꽉 막아버린 거예요. 지금 절개한다는 거는 기관 절개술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이에 계속 출혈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계속 피가 났다는 거죠.
완전 몸의 출혈량도 엄청 났- 났겠네.
엄청나지. 그러니까 전체 출혈량도 많지만 이게 지금 피가 뒤로 넘어가는 상태가 되면은 사실 되게 어려워요.
그 오, 다섯 시간 동안. 어, 음, 혈관도 잘 안 잡히겠다, 진짜 이런 경우.
어, 혈관도 잘 안 잡히지.
그러니까 바로 중심정맥 혈관 잡는 거잖아요.
다 collapse 되지. 어, 말초혈관을.
아니요, 지금 아예 여기 열- 열겠다는 거야.
여기, 기관 절개는 여기 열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 기도가 그냥 막혀버린 상황입니다.
어,
너무 안 좋지 지금.
음,
근데 저 기도 막히는 거 진짜 무섭다.
저거는 순식간이에요.
진짜 무서워. 저 상태로 어리버리 한 오 분, 십 분 지나버리면 뇌, 뇌 손상 가버리기 때문에 저거 진짜 무서워.
죽, 그거는 못 살려. 그거는 못 살려요.
저는 뭐 인턴만의 문제라고 또 생각할 수는 없는 게 병원 시스템도 어쨌든 환자가 있으면 중간중간 vital도 하고 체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 그쵸. 담당이 붙었을 텐데 사실.
그러게 다섯 시간 동안 사실 그걸 또 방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문제예요 이거? 과장님 문제지. 과장님이 지금 첫날인데 이거 오더가 잘 안 되는 거지 지금.
이거 이 정도의 환자가 있으면은 간호사님들이 인턴쌤한테 환자 이상, 환자 이상하다고, 어,
아, 맞아요. 베테랑 간호사분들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어, 그,
저 정도면 그리고 산소포화도 조금 흔들릴 거야.
그리고 호흡 횟수도 좀
피 많이 나가지고. 어.
어, vital도 혈압도 떨어지고
늘어날 거 아니에요, 사실.
이거 심박동.
거즈가 계속 젖을 거야.
응.
그러니까. 이낙준 살리나요?
아, 저는 살렸죠.
<gasps>
네, 제발 씨피알 하죠.
와, 씨피알하네.
왜냐면 이거, 이거 놓쳤으니까 맥박이 없겠지.
맥박이 없어.
산소포화도 판도 안 돼요. 그 이 경우는 이제 혈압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아예 그냥 안 되는 거죠. 나비 입천장 동맥. 이게, 이게 뭐 그거예요.
나비 이첨장 동맥?
sphenopalatine artery라고 제일 빈번한 빈도로 어, 만약에 뒤쪽 코피가 난다 그러면 얘가 제일 문제가 돼요.
어, 음, 수혈도 안 돼.
혈관이 다.
어, 아, 그러니까 혈관이 안 잡히나 보다. 아예 허탈이래.
아,
그러니까 collapse라고 하는데 피가 없으면 혈관이 이렇게 쪼그라들어가지고 안 잡힙니다.
와, 아이고, 중심정맥,
씨라인 못 잡으면 안 된대요. 그럼 혈관 못 잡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미 갔죠.
저거 근데 이미 내가 보기에는 익스파이 한 거야?
expire 합니다. 못 잡은 거예요. 선고하래요. 사실 그렇긴 합니다.
아,
응급실에 환자가 와야 됐다고 판단했으면 큰일이죠.
와.
와,
근데 이거는 좀 이상해요. 인턴한테는 사실 사망 선고를 시키진 않거든요. 왜냐면 인턴이 이렇게 끝까지 보는 경우가 잘 없어가지고.
자,
근데 인턴 저렇게 나가버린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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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이상한 새끼네.
저, 음,
제 탓 아니라고 하고 나간 거지.
네?
과장님 혼자 남았어 지금. 그래서
저분은 누구셔?
저분은 여기 담당 의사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신임 과장님 얼굴 빨개져서 했습니다.
와,
아, 장난 아니다.
그래서 사실 코피가 되게 흔하게 보는 질환인데 이비인후과를 하다 보면 이제 응급실로 오는 코피 환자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에는 진짜로 수술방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진짜 무섭네. 어,
아,
이렇게까지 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 단순 코피로는.
응고장애가 있었나 보네. 네.
이제 뭐 이제 끝났죠. 근데 이분은 의사 선생님인데 몸이 진짜 좋더라고.
저 뭐야? 저 사람 뭐야?
누군지 모르겠어. 얼굴 너무 잘생겨가지고.
약간 저 resident 때 모습 같아요.
과장님 나오셔가지고 인턴 나오지 말래요.
헉? 잘린 거야?
휴가인 줄 알죠? 네, 해고야.
어.
잘렸어요. 인턴이 잘렸어. 이걸로. 실수였대. 그쵸. noti를 처리했다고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음,
사실 인턴이 너무 자신감이 있으면 안 돼요.
음. 그러게. 인턴은 초보인데 겸손해야지.
음. 근데 이게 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원래 내가 어설프게 할 때 다 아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 인터넷에도 보면 학부생 때 막 자부심 뿜뿜 하다가 석사 되면 또 잘 모르는 것 같고, 교수 되면 난 요거밖에 모르는 것 같고, 아, 박사 때 교수가 되면 다시 좀 이게 그 자부심 그래프가 있거든요.
박사, 박사, 박사가 되면
근데 인턴 때 너무 빨리 쳐졌어. 보통 resident 이 년차 때 그게 그 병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차, 이, 삼 년, 삼 년 차.
어, 내가 윗년차보다 잘하거나 비슷한 것 같다. 약간 그 생각을 잠깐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그 이 년차가 돼보면 아, 그건 되게 잘하는 거였구나. 나는 모르는구나. 이렇게 되는데,
응급실에서 이런 미소를 사실 지을 순 없죠, 인턴은.
그쵸, 말이 안 되지.
어.
아니, 환자가 이제 정말 통증이 다 좋아져서 집에 가신대. 근데 내가 본 환자야.
음,
그러면 그때는, 그때도 웃을 수 있잖아. 근데 뭐 오자마자 웃으면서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할 수 없지, 인턴은.
음. 아, 그니까.
이런 웃음은 사실 저는 응급실에서는 그럴 때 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통 화이트 베드라 그러잖아요.
아, 다 비어 있을 때
아, 아무도 없을 때.
어, 응급실 환자분들이 다 이제 치료하고 집에 가시고 귀가했을 때, 어, 어, 그럼 딱 세 시 때 딱 이렇게 그냥 앉아서, 근데 그때 막 또 함부로 말하면 안 돼.
그러면 새벽 한 세 시쯤? 어, 환자 아무도 없을 때? 어, 환자 없다거나 하면은,
어, 어,
귀신같이 오니까.
왜냐면 환자 무조건 와요. 근데 내가, 내가 말해서 온 게 돼가지고 사람들 다 째려보고 막 조진생 저 새끼 또 입 털어가지고.
응, 어, 어. 그래서 그럴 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시간이 좋죠.
가만히 그냥 그 시간을 즐겨야지.
그러면서 이따가 여덟 시에 끝나면 뭐 먹을까 이러면서, 어.
어, 나는 항상 그때 파파이스 로스트 버거를 먹었었는데, 진짜.
하, 이 사람은 좀 그래도 혼나야겠네, 진짜. 어.
이거는 혼나야죠.
응, 응,
그러니까 본인은 억울할 수도 있는데 나는 자기가 봤던 환자가 자기 실수로 인해서 돌아가셨는데 나 잘못 아니라고 도망가는 사람은
응.
아, 그건 최악이었어.
어, 임상을 하면 안 돼요. 뭐, 하여튼 이분은 임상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뭐 자기는 억울하다고 하는데 그 환자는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거잖아.
음, 그쵸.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리고 보통 이제 응급실에 환자가 오면 의사가 다이렉트로 먼저 보기보단 일단은 뭐 때문에 왔는지 이제 chief complaint, 주소를, 주호소를 이제 이렇게 해서 한 환자를 그래도 여러 번 케어하는 시스템들이 있는 거잖아요.
음, 어, triage가 되지. 그렇게 해야 환자가 위험하지 않지.
사실은. 예, 예.
그리고 혈액 검사도 안 했잖아.
하, 한 명이 실수를 해도 다른 사람이 좀, 그러니까.
루틴은 다 해야지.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아, 나 코피로 하는데 뭔 피검사까지 하지?
응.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때 그게 이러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통계랑 응급실 통계랑 좀 다르거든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지럼증도 외래에서 하면은 그냥 당연히 우리 쪽 비피피비가 훨씬 많지만 응급실에서 하면 반반이야.
별거 아닌. 어,
이게 뇌졸중일 수도 있고
음.
귀, 귀 때문일 수도 있고.
이비인후과적인 원인일 수도 있고.
그 아까 그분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응급실 올 정도는 보통 게 아니다.
어찌됐건 그 환자는 그렇게 판단을 한 거거든. 아, 나 이건 진짜 응급실 가야겠다.
그러니까.
아마 미국은 더 갈 거예요.
더 비싸니까.
아이사.
왜냐면 미국 응급실 진짜 비싸거든.
음.
이렇게 그레이 아나토미를 해봤는데요.
음.
저는 사실 제일 놀랐던 게 디즈니 플러스라고 하면은 디즈니 것만 있을 줄 알았거든.
그러게.
음,
왜냐면 디즈니 것만 해도 너무 많으니까.
맞아.
음,
그렇지 않네요. 아니 뭐 그레이 아나토미도 있네요.
어. 옛날 기억이 나요. 이게 이천오 년인가에 시즌 원이 나왔는데 그때가 어떻게 보면 우리 의대생 때 이런 미드를 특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
아 맞아. 왜냐면 그거 볼 때마다
어.
언젠가.
어, 서전을 해야 되나?
언젠가는
막 이러면서 뭐 이낙준 선생님이 뭐 맨날 얘기하는 뭐 장준혁 하얀 거탑도 있고 하우스도 그때고
하얀 거탑도 그때 나왔어. 그, 시, 그 시점이죠. 그때 나왔고.
그쵸, 그쵸, 그쵸.
그레이 아나토미도 그러고 아, 그때는 보면서 아, 병원에서 이렇게 연애할 수 있구나 생각을 했는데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쉽지 않죠.
병원에서 연애하는 건 쉽지 않지.
그, 아니.
판타지. 이 세계관에서 가능한 거지. 엄청나잖아.
근데 의외로 또 연애가 그래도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어, 연애가 생각보다 많이 않네.
아, 제가 다 자른 겁니다.
아, 자른 거예요 지금?
지금 요 짧은 요 단편 말고는 연애 얘기가 주요해요.
어.
거의 그렇습니다.
<laughs> 어, 그럼 더 보고 싶어 근데.
어, 막 엄청 잘생긴 신경외과, 아, 정형외과 선생님이 나오시거든요.
어. 예. 어. 어.
그럼 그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여선생님들이 저 진짜 가서 막 그러더라고요, 이게.
아.
네.
어.
아, 우창 선생님 resident 때 그랬었죠.
아, 그럼 뭐, 일밖에 안 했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일 안 했더라고요.
아니, 주변에서 수근수근, 어, 오창윤이다.
우창윤이다 이랬다고요? 아,
빵꾸냈을 것 같아요. <laughs> 잘 보자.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잘 보자.
오도 한 번 더 보자고.
어쨌든 같이 보는 거 좋거든.
의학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이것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
본즈도 있고 더 resident도 있고 뭐 좀 쉽게 찾아보기 힘든 의학 드라마들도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우리 디즈니 플러스와 함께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 어. 예. 예.
그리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리뷰권을 한 번 더.
어,
좀 더,
네?
진짜.
네, 여러 개, 여러 개.
댓글이 많이 달리거나 그러면 한 번 더 주지 않을까요?
그레이 아나토미 좀 리뷰 쭉 하고 싶다, 진짜.
아, 그럼 그 있을 거예요.
아, 정신과적인 것도 있나 한번 찾아보고 싶다. 어, 한번 찾아보고 싶다.
아, 진짜 한번 리뷰 다 해보고 싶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